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삼십이 챕터 콩나무섬으로 갑니다. 자, 그 전에 오늘 업데이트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업데이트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새로운 S등급 세트 아이템이 나옵니다. 자, 새로운 S등급 세트 아이템이 뭐냐 하면은 오라클 세트인데, 그 아이템은 지금 지팡이랑 메아리 세트, 요 세트의 상위 버전입니다. 지금 지팡이랑 메아리 세트의 상위 아이템, S등급 아이템이 없죠. 그 아이템이 오라클 세트 아이템입니다. 이게 새로운 거라고 해야 되나? 이게 제가 저번에도 영상을 올렸는데 소프트 런칭 초반에 있었다가 잠깐 삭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나오는 아이템이죠. 지금 빔지팡이하고 메아리 세트를 착용을 해도 괜찮죠? 그런데 이거의 상위 등급의 S급 아이템이니까 굉장히 좋겠죠. 자, 요렇게 되면은 이제 S급 세트 아이템이 세 종류가 되는데, 제가 생각에는 오라클 세트가 가장 좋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오라클 세트에 트래킹 아이 스킬만 하나 받으면은 웬만한 챕터나 천상타워는 좀 쉽게 넘길 수 있을 것 같네요. 트래킹 아이가 아니면 아마 벽반 하나만 나와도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새로운 S급 아이템 세트가 나오면은 S급 아이템 종류가 또 늘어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얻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같은 아이템을 두 개를 받아야 전설을 만들 수 있는데 같은 아이템 두 개를 받기가 더 어려워지겠죠. 세트 아이템이 세 종류면은 아이템의 총 개수는 열여덟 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석궁을 얻고 싶다. 그러면은 석궁이 나올 확률이 십팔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S급 아이템을 모으기가 더 어려워지겠죠. 그렇게 되면 무과금이나 소과금은 S급 아이템은 약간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합성을 해서 상위 등급 아이템을 만들기가 더 어려워질 거니까요. 어쨌든 이번 업데이트로 새로운 S등급 세트 아이템, 오라클 세트 아이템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삼십이 챕터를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자, 아이템은 이렇게 착용을 합니다. 오늘은 석궁을 사용을 해볼게요. 자, 룬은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자, 삼십이 챕터. 자, 이제 점점 챕터가 어려워집니다. 과연 한 번에 넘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몇 번 도전을 해야 넘길 수 있을지 도전을 해볼게요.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 스킬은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 벽반사를 하나 받아 놓을게요. 벽반사를 받았으면 관통이나 사선화살을 받아야겠죠.
자, 행운 반창고를 받을게요. 자, 초반에 스킬이 별로 안 좋게 나오네요. <laughs> 자, 발키리. 자, 돌풍의 축복을 받을게요. 자, 이 맵도 이동 영역이 넓진 않습니다. 약간 더하기 모양, 더하기 모양의 지형이죠. 자, 맹독요정 받고요. 제가 지금 발톱 장갑 전설이랑 지금 석궁 에픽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보고 있는데 석궁 에픽이 좀 더 좋은 느낌이 드네요. 좀 운영하기에 좀 더 안정적입니다. 자, 첫 번째 보스 나오네요. 첫 번째 보스는 어쨌든 이제 이름 모르겠는데 <laughs> 얘는 좌우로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까이 오면은 떨어지고, 자, 회전구슬 같이 이렇게, 어, 맞았네. 회전구슬 같이 발사할 때 피하면 되고, 안쪽으로 피하면 되고요. 자, 요렇게 회전구슬, 어, 안쪽으로 피하면 되고요. 자, 아래 위로 피해도 되고요. 오케이. 오, 이제 맞았네. 자, 여기 하트 먹고. 자, 벽반사를 받았으니까 관통을 하나 받을게요. 자, 요렇게 지형이 좁으면은 불리한 게 밑에 하트가 있죠. 저 하트를 아껴뒀다가 먹는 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지형이 좁다 보니까 움직이면은 있는 하트를 먹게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자, 이제는 챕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자, 이제 한 번에는 못 넘길 것 같고요. 과연 몇 번을 도전해야 넘길 수 있을지. 자, 칼날 포션을 받을게요. 자, 슈퍼 블레이즈. 자, 이제 챕터가 어려우면은 스킬이 잘 나와야 넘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스킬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전방 화살 하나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두 번째 보스. 두 번째 보스는 요 아래 위로 꽃이 나오는데 하나를 먼저 빨리 잡아야 됩니다. 하나만 잡으면은 어렵진 않거든요. 이렇게 저는 아래쪽 꽃을 먼저 잡을게요. 오, 맞았네. 오, 오. 자, 좀 안전하게. 오, 요렇게 꽃을 하나 잡으면은 이제 쉬워집니다. 멀리 떨어져서 공격을 하면은 이제 피하기가 쉬우니까요. 오, 다행입니다. 안 죽고 넘겼네요. 음, 레이저의 원을 받죠. 오케이. 오, 어렵죠?
자, 발키리 뭐가 나올지. 어, 아, 무적도 괜찮긴 한데, 오케이, 무적 포션을 받죠. 좀 방어도, 방어 스킬도 받아야 되니까. 이번에는 얼음 meteor. 좀 얼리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전방 화살만 하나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전방이나 사선, 사선도 괜찮고. 자, 세 번째 보스 나옵니다. 세 번째 보스는 여기는 칼날, 칼날, 뭐, 뭐라 해야지 얘는? 칼날꽃이라고 해야 되나? 얘는 알죠? 반시계 방향으로 돌기. 얘가 대시가 빠르게 올 때가 있기 때문에 계속 공격하면 안 되고 미리 좀 움직여야 됩니다. 요렇게. 오, 와, 무적을 한번 막았네. 오, 요렇게 오기 전에 미리 좀 움직여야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는 거 보고 피하면 빠르게 대시할 때 못 피할 때가 있거든요. 아, 몇 번 공격을 하다가 미리 이렇게 피해야 됩니다. 또 피하고, 한 대, 두 대, 세 대 이렇게 쏘다가 또 피하고, 한, 아, 한 대, 두 대, 아이고, 또 피하고, 제가 공격 끝나고 조금 쉬었다가 대시를 하죠. 그러면 또 피하고, 오, 와, 또 맞았다. 오케이, 어우, 또 안 죽고 넘겼네요, 다행히. 우와, 또 맞았다. <laughs> 어, 맞으면 안 되는데, 맞으면 에너지 엄청 많이 딸죠. 아, 트래킹 아이. 근데 석궁이라서 트래킹 아이는 안 받아도 될 것 같고, 레이저 요정을 받을게요. 오케이. 자, multi-shot. 무적 먹고 좀 버티다가, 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삼십 웨이브인데 벌써 몬스터가 많이 나옵니다. 어, 그래도 다 피했네. 그나마 한쪽에서만 몬스터가 나오면 괜찮은데 양쪽에서 나오면 너무 어렵죠. 오케이, 오, 요렇게 양쪽에서 나와버리면 어렵습니다, 피하기가. 자, 무적, 무적. 무적 먹고.
어, 블레이드. 오, 또 넘겼다. 자, 이동 속도 올리고, 자, 네 번째 보스입니다. 네 번째 보스는 뭐가 나올지. 자, 쟤는 외눈 마법사인가? 자, 빨간 거는 백 번 하고요. 보라색은 그냥 빠르게 날라오고. 아, 레이저 쏘네. 레이저는 선이 없어지고 움직이면 되고요. 지금 제일 어려운 거는 보라색, 보라색 별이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가까이 붙었을 때, 어, 선, 선은 움직이고, 오케이. 와, 오, 오. <laughs> 레이저 맞았는데 면역 떴습니다. 오, 다행이다. 레이저가 굉장히 공격력이 세거든요. 이번에도 회피 떴는데? 어, 운이 좋네. 자, 잡자, 잡자, 잡자. 잡자. 오케이, 네 번째 보스까지 안 죽고 넘겼네요. 자, 악마, 오, 전방화살. 전방화살은 받아야죠. 괜찮은데? 전방화살 받았으면? 마지막 보스가 뭔지 모르겠네. 자, 번개원을 받을게요. 조심해야 되죠. 아, 와, 바로 죽었네. 자, 부활하고요. 아, 보스까지 안 죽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예측으로 몇 대 쏘고 움직이고, 한두 대 쏘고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여야 되죠. 아, 자, 첫 번째 도전 사십삼 웨이브. 자, 어렵습니다. 와, 사십삼까지 갔는데 죽었네요. 자, 다시 도전을 합니다. 자, 지금 네 번째 보스까지 넘겼습니다. 스킬은 이렇게 받았는데 스킬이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 스플릿도 나왔고 전방 화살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바운스까지 나왔습니다. 지팡이는 트래킹 샷이 굉장히 좋은데 석궁은 요 반동 화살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요렇게 스킬을 받고 지금 네 번째 보스까지는 잡은 상태고요. 자, 요 상태에서 다시 또 도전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몬스터가 한쪽으로 나와주면은 편합니다. 양쪽에서 나오면 어렵고요. 오케이, 바운스를 받았기 때문에 좋죠. 자, 무적 먹고 양쪽에서 공격 오면 피하기가 어렵죠. 자, 총알을 잘 피해야 됩니다. 어, 언제 맞았지? 자, 생명의 하트. 자, 언제 맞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원거리 공격이 오면은, 나, 나오면은, 많이 나오면은 어렵습니다. 캐릭터를 잘 봐야겠네. 오. 자, 어쨌든 마지막 보스까지 안 죽고 가는 게 중요하죠. 또 양쪽이네.
자, 무적. 오, 오, 진짜. 자, 진짜 바운스를 못 먹으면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요. 다행히 바운스가 있기 때문에 좀 버티고 있는 것 같고. 자, 과연 뭐가 나올지. 자, multi-shot 나왔네요. multi-shot까지 좋습니다. 자, 대시. 오, 자, 어떻게 피하는지 모르겠지만. 오, 안돼, 안돼, 안돼. 죽, 죽는 건 안돼. 자, 죽지만 말고. 오, 아니, 너무 많이 나오는데? 어, 무적. 어, 무적으로 한번 버틴 것 같은데? 으아. 아, 그거 느리게 만드는 거. 저것도 도움이 되네요. 자, 이거 일반 몬스터 마지막인데. 아, 여기서 안, 안 죽어야 되는데. 오케이. 어, 하트 먹고. 자, <laughs> 일반 몬스터 구간은 어쨌든 넘겼습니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자, 피어싱을 받을게요. 이거 보스인데 이제 이게 효과가 있나? 자, 에너지는 있으니까 이동 속도 받고. 마지막 보스는 뭐가 나올지? 자, 마지막 보스. 어, 꽃이네? 아, 잠깐만. 이거 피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저기 터지는 이거 총알, 이거 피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앞으로 가고, 앞에 있다가 앞에 뿌리면 뒤로 가고, 뒤에 뿌리면 앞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가고, 이거 넓게 공격하는 이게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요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네요. 포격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폭격. 어, 포격 다음에 저렇게 빠르게 쏘는 총알, 저게 콤, 저렇게 콤보로 올 때 좀 위험하죠. 자, 앞, 이번에 앞으로. 얘는 그나마 다른 보스보다 좀 더 쉬운 것 같은데? 자, 앞에 있다가 다음에 뒤로 가고, 이런 식으로. 뒤로 오면 앞으로 가고, 어, 뒤로, 뒤에 있다가 앞으로 가면 되겠죠. 아니, 여기는 마지막 보스가 그나마 제일 쉬운 것 같은데? 자, 뒤로 가면 되죠. 오케이. <laughs> 어, 이건 넘겼는데?
자, 넘겼습니다. 스킬은 이렇게 받았고요. 자, 마지막 보스까지 넘겼네요. 자, 삼십이 챕터 넘겼습니다. 아이템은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룬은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자, 삼십이 챕터 두 번째 도전에 넘겼네요. 첫 번째 도전에서는 사십이 웨이브 거기까지 갔다가 죽었는데 두 번째 도전에는 스킬이 괜찮게 나와서 두 번째 도전만에 넘겼습니다. 자, 이 챕터도 이동 영역이 은근히 좀 좁다 보니까 보스전이 다 어려웠네요. 그런데 마지막 보스가 그나마 좀 쉬운 보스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삼십삼 챕터 속삭이는 숲으로 가네요. 자, 다음에는 또 삼십삼 챕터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단바 안녕.
어, 나왔다.